어찌하면 좋을까요? 어찌하면 좋을까요? 사랑하는 가족이 보고 싶은데 아, 슬픈 기러기 인생, 아무도 없는 텅 빈 방안 홀로 서 있는 외로운 내 모습, 숨쉬는 호흡마다 목이 메이네. 흐르는 눈물 훔치며 사는 아, 어찌하나요. 어찌하면 좋을까요? 어찌하면 좋을까요? 사랑하는 가족을 안고 싶은데 아, 슬픈 기러기 인생, 아무도 없는 텅 빈 방안 홀로 서 있는 서글픈 내 모습, 가족 사진 볼 때마다 목이 메이네. 웃는 얼굴로 나를 바라보네. 아, 어찌하나요. 지금은 힘들어도 힘이 들어도 참고 또 참아낼 거야. 우리 가족 손을 잡는 그때 그날을 노래하며 기다릴 거야. 노래하며 기다릴 거야.